안녕하십니까. 세상 모든 코인을 진단하고 분석하는 코인닥터입니다. 지금 바운스토큰 엄청난 급등 이후 잠시 기세가 꺾인 걸로 보이는데요. 그렇다면 지금이라도 매수해야 할까요? 아니면 고점이라고 판단해 빠르게 매도해야 할까요? 여러분 혼자서 너무 힘들게 고민하실 필요 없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바운스 코인이 무엇인지 관련된 자료와 이슈들을 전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 앞으로도 유용한 정보들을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립니다. 우선 바운스 토큰에 대해 빠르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바운스토큰, 바운스는 분산형 경매 플랫폼으로 다양한 디지털 자산, 흔히 말해서 엔에프티와 암호화폐 등을 경매 방식으로 거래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바운스 토큰은 이 플랫폼의 기본 통화로 사용되며 경매 수수료 지불, 거버넌스 참여, 그리고 유동성 제공 보상 등 여러 용도로 활용됩니다. 사용된 사례로는 유명했던 아티스트가 한 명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디지털 아트를 엔에프티로 만들어 바운스 플랫폼에서 경매를 진행했는데요. 경매는 성공적으로 진행되었고 아티스트는 높은 가격에 엔에프티를 판매하여 큰 수익을 올렸습니다. 이 과정에서 바운스 토큰이 경매 수수료로 사용되었습니다. 또한 한 프로젝트가 자금을 모으기 위해 자산을 바운스 플랫폼에서 경매에 올렸습니다. 투자자들이 경매에 참여하여 해당 자산을 구매하였고 이 과정에서도 바운스 토큰이 거래에 사용되었습니다. 이는 프로젝트에 필요한 자금을 모으는 데 큰 기여를 했다고 합니다. 자, 바운스 토큰은 경매 플랫폼의 핵심 요소로 디지털 자산 거래를 가능하게 하며 사용자 참여를 통해 플랫폼의 발전을 이끌고 있습니다. 앞으로 저희들이 살게 된 미래, 그 미래의 경매 시스템에 큰 영향력을 끼치게 될 바운스토큰, 앞으로의 전망은 어떻게 될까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바운스토큰 최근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고점 돌파를 손쉽게 이뤄냈는데요. 그로 인해 현재 시가총액 순위는 백육십팔 위, 불과 하루 사이에 다섯 단계를 넘어섰는데요. 그렇지만 아직도 가벼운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 상승 가능성이 열려있다고 전문가들은 전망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X를 통해 바이낸스와의 협업까지 맺었음을 발표했는데요. 현재 세계 최대 거래소와의 협력이라면 앞으로의 가치 상승을 더 기대해 볼 만하죠. 하지만 이런 상승장일 때 언제나 잊지 말고 기억하셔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lockup 해제 일정입니다. Lockup 해제란 초기에 해당 코인을 구매한 투자자들이 매도를 할 수 있게 시장에 풀리는 시점입니다. 단순하게만 봐도 공급량이 늘어나면 희소성이 낮아지고 동시에 가격 또한 같이 하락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여러분, 이게 과연 단순한 추측일까요? 저희가 모두 알고 있는 리플도 씨이오가 lockup 해제 전에 가격을 인위적으로 끌어올렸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것에 대해 찬반 논란이 많았었지만 여러 차례 lockup이 해제되면서 리플의 가격이 요동치는 것들을 보았을 때 어느 정도는 신빙성이 있다는 것이 검증되었죠. 자, 여러분, 이번에도 같은 패턴이 반복될 가능성은 매우 커 보입니다. 그렇다면 두 손 놓고 계시면 큰 손실을 보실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앞으로의 목표가와 lockup 해제 일정을 거의 확정 짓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확한 목표가를 알면 세력처럼 매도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데요. 이런 정보는 보통 개인 투자자들은 얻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시장 전체에 퍼지지 못하도록 통제가 되어 있고 그 중에서 일부 전문가들만이 그들 사이에서만 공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하고 싶어서 이번 기회에 제가 알고 있는 정보들을 전부 무료로 공유하려고 합니다. 받으실 수 있는 방법은 문자로 닥터만 보내주시면 이번 바운스토큰 관련된 정보들과 앞으로의 시장에서 어떻게 전략을 세워야 하는지 도와드립니다. 여러분, 지금은 정말 중요한 시기입니다. 익숙함을 방패 삼아 변화하지 않으려 하시고 그저 방관하시면서 또 포기하려는 이 순간, 이번 기회는 영영 떠나버립니다. 지금 당장 혼자서 힘드시다면 저희가 여러분들이 이 기회를 잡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더 이상 혼자서 고민하지 마세요. 지금 아래 번호로 코인닥터의 닥터를 문자로 보내주시면 무료 상담과 함께 소통방까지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실제로 수익을 내고 있는 전문가들, 그 전문가들이 여러분의 투자 방향성을 점검해드리고 맞춤형 전략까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일체 비용은 없습니다. 여러분께서 도움이 되셨다면, 저 코인닥터를 응원하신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립니다. 자, 저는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하며 지금까지 세상 모든 코인을 진단하고 분석하는 코인닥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